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재밌게 하는 마마 콩푸입니다. 마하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완전히 가성비끝판왕 만물상을 소개하려고 해요. 여기는 물건을 보물찾기 하듯이 좋은 물건을 잘 고르면 완전히 득템할 수 있는 곳이고요. 그리고 물건을 사면 돈을 벌 수 있는 곳이에요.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소금. 자, 여기 성물 만물 장터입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보다가 직접 물건도 구매하고 여기 사장님 만나러 왔거든요. 용인에 있는 성문 만물 장터 한번 오세요. 건질 게 많아요.
박수 우리 박수비 신나는 박수로, 즐거운 박수로,
짝짝짝! <laughs> 짝짝짝!
행복한 박수로 감사합니다. 제가 성문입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
하늘에서 별을 따다 하늘에서 달을 따다 두 손에 담아드리는 제가 바로 성문입니다.
우와. <laughs>
소리 질러서 반송 나왔다니까 시끄러워가지고.
감사합니다.
사장님, 근데 어떻게 제품을 이렇게 싸게 팔 수 있어요? 너무 궁금해서요.
돈이 많으니까.
돈이 많으셔서? 아니, 저 유튜브 보고 찾아왔는데 저도 유튜버예요. 그래서 이제 인터뷰도 하고 저도 제품 사러 왔는데 너무 놀라운 가격이에요. 한 번 더 제 채널 구독자들한테 성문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제가 성문입니다. 성문을 만나면 10년이 젊어지고 성문을 만나면 10년을 더 산다고 그랬어요.
수제 얘는 뭐야? 너무 좋아. 이건 뭐지? 드라이기. 아. 와, 이거 쑥 매트인데요. 자동차 매트인데요. 지금 전 세트에 10,000원인데 원래 12만 8천원짜리예요. 10,000원이에요. 빨리 사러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품절일 것 같아요. 몇 개 안 남았어요.
이게 뭐냐면 지금 차에 가지고 우리가 온열이 되잖아요.
네네네.
그 쑥을 깔아놓고 온열이 올라오면 여자들한테는 최고예요.
자육이 최고겠네. 예. 와, 멸치부터 이어. 여기는 별별 게 다 있어요. 털토시, 양말, 이거 뭐지? 만물상회. 미역도 있어요.
예. 와, 여러분, 진짜 별거 별게 다 있습니다. 진짜 만물상입니다. 언니 여기 신기한 거 되게 많죠?
어?
국수 이게 6개 10,000원이래.
성류는 성류.
김. 와.
야, 이거는 박스 이런 건 얼마야?
나도 박스 테이프 한 묶음 5,000원이면 몇 개 들었어?
어?
나도 그거 사야 된다.
몰라. 아우, 야, 뭔 과자 웬일이니?
언니 이거 봐. 이런 과자도 4개 10,000원이래. 이거 왜 수입 과자잖아.
수입 과자. 음,
깨건빵 왜 대박이지 않아 언니? 이거 잘
웬일이니? 방청김 다섯, 두 개, 이거는.
4개 10,000원.
이거 세트.
여기 잠깐만요. 사장님, 근데 이렇게 싸게 팔 수 있는 거는 그럼 사장님 능력인가요? 제품이?
그럼.
<laughs> 저 인천에서 왔어요. 여기까지. <laughs> 뭐 저기 성문 여기 유튜브에도 나오는데 제 유튜브 채널에도 제가 이제 소개 좀 해주려고 왔거든요. 오늘의 뭐 경매가 있나요? 경매 상품이?
그러니까 경매보다 싸게 파니까 전골 냄비요.
맞아, 맞아. 주스 이거 두 병에 이게 원래 원액 그대로인데 여기에 한 병에 얼마야?
석류 주스 이게 얼마래? 6만 원? 7만 원?
이거 두 개 5,000원이래.
어머머.
그리고 저 노니도 언니 6개 7만 원이니까 한 개 10,000원 돈인데 어쨌든 한 개 이거 괜찮아 언니.
아, 6개에 7만 원. 그치, 그치. 응, 어, 그래야 되겠다.
이거 싸지? 엄청 싸, 엄청 싸 가격이.
엄청 싼 거야? 음,
저런 차 저런 거 있잖아 언니.
석류 콜라겐.
저런 되게 싸 다.
어, 그래?
프로바이오틱스 저것도 사가야 되고 저거 사가고 또 예.
어, 저거 사가야 돼. 응.
이게 얼마씩 찍어세요?
아르간 오일 한 2만 원? 아니 뭐 어떤 예, 예, 아르간 오일?
29,800원.
예, 얼마예요 지금?
이거 내가 이거 두 개 5,000원 팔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너무 싼데요? 근데 이거 아르간 어디에 쓰는 거예요 지금?
먹는 거예요.
아, 먹는 아르간 오일?
네.
아, 바르는 거 아니고?
이거 먹고 사람 몸이 얼마나 좋은 건데.
은행에 뭐야.
은행 추출물이야, 은행 추출물.
예, 예.
그걸로 만든 거, 아르간 오일.
두 개 5,000원?
피가 왜 막혀가지고 저기 오메가3 먹겠어요?
오메가3 같은 그런.
똑같은 그거보다 더 효능이 더 좋은 거예요. 빵빵 돌아가요. 내가 박수를 외치라고 그래요. 네?
건강해지라고?
한 번 칠 때마다 여기는 핏줄 같은 게 다 때려주잖아요. 팍팍 돌아가는 거예요.
와, 성우 사장 요새 유튜브에서 인기 급상승이시던데요? 구독자도 막 들어오고 지금. <laughs> 계속 실방. 우리 언니 신났어요. <laughs> 그거 뭐야 언니?
이거 가방 이거 하나씩 주려고.
아, 한 개씩 두 개? 아, 맞아 맞아. 여기 성문에 오시면 엄청 많이 건질 수 있어요.
1,000원 대신
자기야 이거 1,000원이라고 찍어.
이거
<laughs> 이거 지금 1,000원입니다. 여행 가방. 쇼핑 그 같으면 1,000원입니다. <laughs> 득템. 자, 지금 계산 석류 착수 석류 두 병에 5,000원이에요.
잠깐만요. 여기 주소 좀 가르쳐줘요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예.
해가 또
자, 주소 좀, 주소.
근데 왜 물건 팔아야지 그렇게.
어 그래 그래.
계산 다 끝났어.
아, 됐어.
출발해. 가면서 전화할게.
22,000원까지 했어 지금.
잊어먹었어. 잊어먹었어.
잊어버렸어.
어떻게?
15,000원, 2만 원, 2만 원, 4만 원,
어떡하긴 사장님이 베푼 거지.
이것도 이렇게 다 산 거 알면 난리 난다.
4만 5천 원,
누가?
4만 5천 원,
<laughs> 우리 나도.
집에서. 나 비닐봉다리 어쨌어?
4천 원, 4만 9천 원,
내 비닐봉다리. 내 비닐봉다리. 내 비닐봉다리.
여기 지금 대박이에요.
플러스 16,000원,
계산.
8,000원, 14,000원,
잔뜩 사도 10만 원이 안 됩니다.
14,000원. 아니 찍지 마.
아니 그러니까 일단 6만 원 찍었으니까 사라고.